어이, 잠수해! 잠시... 예, 갑니다! 멀쩡한 놈이 국수장들이 세먹고 튀어 제이! 잠수 예, 갑니다! 예! 아, 감옥 이야기는 공짜 안주가 아니라고요! 내 맘지. 자, 오늘은 내가 지금까지 연마해온 제 기술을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차! 두 번째, 차! 세 번째! 달란 없는 가고에 시도 떼고 없는 철거에 어린아이 길 바라긴다 또너나이 혼자 길 떠난다 가슴도 철도 내주도 부서지고 저 나의 홀홀 난심 길게 살아간다 한낱없는 가동에 지도때도 없는 철거에길위에서 지도 살아가는 아이는 숨 쉬듯이 무화협을 배운다 음식을 구걸하고 술 한잔 얻어먹고 없는 단위의 초시 제가 무한타격에 다시 제가 멸부지 와 당하고 초시 제가 나는 새도 드문다. 초시 제가 망가졌으면 좋아요. 김치를 횡 말아 보려고 나무과 동서로 내달렸으나 무엇도 가르지 못하였으니, 허망한 뱃살. 밤입다 바람 한점 없는 절벽에, 구름 한점 없는 하늘에, 그 절벽 위에 극선 배를 수면 절벽 아래 내 던져진 터미 소년. 황후의 역사는 절벽에서 이루어진다. 아, 연, 그런한가